서영교가 만든 법 중에 한 가지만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. 태완이법이라고, 혹시 아기가 대구에서 골목에서 가는데 누가 황산을 뿌렸습니다. 아기가 50일을 앓다 세상을 떠났는데요. 그 아기 이름이 김태완이에요. 근데 그 부모가 범인을 못 잡았어요. 15년 동안. 그래서 울부짖다가 제가 그분들을 도와드렸고 15년이 지나면 살인범 공소시효가 있어서 살인범이 해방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아기 이름을 따서 살인범 공소시효를 없애는 태완이법을 만들었고 그걸 여야 줄기차게 싸웠습니다. 싸워서 끝내는 통과시켰습니다. 그게 태완이법, 살인범 공소시효를 없애는 법. 그게 제가 만든 법인데요. 근데 끝내 이제 그 아기는 해당이 되진 못했어요. 근데 그 법이 살아 꿈틀거려서 화성연쇄살인범 사건을 다시 재수사하게 된 거죠. 그래서 화성연쇄살인범을 잡게 됐습니다. 그게 제가 만든 태완이법 때문이고요. 혹시 영화 재심이라고 혹시 보셨습니까?
네.
그 재심이 약촌오거리 살인사건인데요. 그것도 제가 만든 태완이법 때문에 다시 수사를 하게 돼서 그 범인을 잡고 억울한 사람은 풀어주고, 화성연쇄살인범도 그 억울한 분은 풀어주게 된 거죠. 드라마 시그널 보셨어요 혹시? 그게 바로 그 태완이법 때문에 만들어진 거거든요. 제가 이제 오늘 여기서 헤어지게 되면 태완이법, 사랑이법, 최근엔 구하라법, 이게 다 제가 만든 법입니다. 어렵고 약자, 소외된 분들을 아무도 대변해 주지 않습니다. 저는 아까 말했듯이 고교무상교육법 아주 중요한 법도 다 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법을 통해서 정말 어려운 사람들을 챙겨주고 법이 만들어주는 게 국회의원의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서영교 투쟁력 100, 실력 100, 거기다 당원과 함께 그리고 따뜻한 엄마의 마음으로 법을 만든 사람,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